안녕하세요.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어, 제가 어제 영상도 안 남기고 해서 되게 짧은 짧은 영상을 지금 밖에 있기 때문에 아직 뭐 저녁에 들어갈 예정이에요. 사무실에는 저, 저녁에 잠깐 가서 아마 영상도 하나 더 찍을 예정인데, 지금 천 명 구독자에 이제 거의 다가오는 시점, 그리고 장도 나쁘지 않은 시점, 그리고 이제 주말인 시점에 잠깐 활용해서 어, 삼박자죠. 삼박자, <laughs> 삼박자가 맞는 그 시점에 이제 어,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제 연락을 어, 이 영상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분들이 많이 시-, 좀, 어, 애정 갖고 보시고 이제, 어, 사랑을 가지면서 이제 봐주셔서 되게 단기간에 천 명을 찍었기 때문에, 천 명을 가까이 왔기 때문에, 어, 좀 감사하다는 말을 이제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, 어, 하나 찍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<laughs> 감사를 드렸으니까, 어, 미국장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면, 어, 미국장은 계속, 어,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fluctuation은 좀 있는데 그 up down이 심한 종목도 있지만 이제 그 종목마다의 그 up down 밴드 안에서 계속 움직이는 느낌이 들고 있고, 어, 아마 장이 어느 쪽으로 갈지는 이제 평가를 잘 안 하는 것 같은데, 어, 제 예상은 특별한 방향으로 한 슈팅이 올 거는 오기는 한 힘들지 않을까라고, 그 시점은, 어, election 쯤이 될 텐데, 제 예상이에요. 예상, 개인적인 예상. 저는 한 시월 중순 아니면 시월, 어, 말 돼야지 이제 포트를 어떤, 어느, 어느 정도 이제 비중을 정해서, 음, 다시 그, 어, 남아, 남아 있는 그 캐시를, 음, 어, 주식 비중을 훨씬 더 늘리려고 이제, 어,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은 현재, 어, 왜 지금 제가 포트를 조정했냐면, 이전에 제가 조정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포트 비중을 왜 캐시 비중을 늘렸냐 하면, 어, 어, 어떤 시점에서는 이제 profit taking도 있었고, 이제, 어, 이득을 가져가는 그것도 취하는 것도 있었고, 음, 하지만 전체적으로는, 음, 내려갈 구간이 좀 있고 올라갈 구간이 있고를 판단이 안 설 때 올라갈 수도 있다 내려갈 수도 있다 하는데 얼마나 올라갈 수 있냐, 근데 대비해서 지금 내가 느끼기에는 얼마나 떨어질 수 있냐, 지금 캐시 아웃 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얼마나 되고, 어, 그 말이 좀 어느 정도 맞는가, 뭐 이백, 이백 billion을 pension fund에서 다 뺀다, 내, 내, 다음 달에 뭐 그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어, 거기다가 political 이슈도 있고, 그냥 pension fund가 그 포트를 restructuring 하면 그렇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는데, 이제 정치라는 얘기가 수많은 부가적인 카테고리들을 같이 끌고 오는 거기 때문에 어떤 카테고리가 이슈가 될지 모르고 어, 갑자기 랜덤한 폴리시가 나오면 좀 주식 시장에 많이 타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. 어떤 특정 종목이랑 섹터가. 그래서 그런 불확실성이 많을 때 내가 캐시 비중을 많이, 그러니까 주식시장, 주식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현명한가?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어, 아닌 것 같아. 이제 캐시 비중이, 현금 비중이 좀 가지고 있는 게 더 마음 편하고 운영에 더 현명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렇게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여러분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견해를 말씀드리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코멘트에 꼭 주시면, 달아주시면 감사하고, 음, 일단 나녹스도 잠깐 얘기하면 한 이십팔에서 이십, 삼십 불에 어느 정도 그, 어, 세이프티 밴드가 이제 정해진 것 같은데 거기에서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<laughs> 주가는, 나녹스 주가는, 어, 마음 편하게 보고 있어서 어떤 분들은, 어떤 분은 이제 와이프랑 팝콘 드시면서 이제 <laughs> 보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바-, 집에서 뭐 맥주 즐기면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, 음, 좀 힘들어하시는 분도 많은데, 음, 나녹스 주가는 저 일단 관망하고 있습니다. 제가 주식을, <laughs> 제가 나녹스를 안 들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. 저도 나녹스를, 어, 들고 있는데, 어, 또 마음 편하게 보고 있습니다. 많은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. 나녹스에 대해서는. 어, 아무래도 나녹스 주주분들이 이 채널에 많, 많은데, 음, 되게 공격적으로 <laughs> 말하시는 분들도 어, 있으시고, 어, 이제 엔티 분들도 어느 정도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도, 어, 좀 너무 악랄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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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랄한 댓글은 제가, 어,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관리가 되고 <laughs> 있습니다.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있어서, 음, 어, 좋은 코멘트들은 너무 감사하고 요즘에 되게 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, 아, 영상이 만드는 거에 계속 좀 부족하고 뭐, 어, 댓글도, 음, 댓글도 좀, 어, 더 열심히 달아주고 싶은데 이게, 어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위로할 때 제일 힘들어요. 이제 좀, 어, 좀 저도 마음 좀 안 좋아질 때, 어, 마음이 좀 아플 때, 네, 안 좋아지면서 아플 때 좀, 좀 위로의 멘트를 날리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몰라서, 어, <clears throat> 결국에는 한, 한 몇 분 머뭇거리다가 이제 하나씩, 어, 이제 전달하는데, 어, 다들 네, 좀 그 코멘트에 좀, 어, 신경을 쓰려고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지금 음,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주는 미국장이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어, 다들 그래도 이상하게 또 그래도 되게 어떻게 보면 기특한가요? 그 나녹스가 저번 주말에도 한 사 퍼센트 올라서 끝난 것 같고 이번 주말에도 한 사 퍼센트 올라서 끝났는데 어, 물론 그 다음에 월요일 날에 좀 많이 떨어졌지만 일단 금요일은 쉬고 보자라는 <laughs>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음, 다들 주말을 편하게 보내시고 어, 좀 심신이랑 그런 힘드셨던 분들 <clears throat> 리커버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어, 영상을 저녁에 영상을 남기려고 해볼 테니 일단 지금 영상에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